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9시쯤 뉴스의 김준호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월간 윤종신, 월세 유세윤이 아닌 얼간 김준호라는 컨텐츠가 탄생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첫 번째 프로젝트로 2016 연예대상에 빛나는 김종민 씨와 함께 좀비 시즌2 뮤직비디오를 만든다고 합니다.
좀비 시즌2 뮤직비디오를 만드는데 연기자랑 댄서를 뽑습니다. 2월 19일 윤형빈 소극장에서 7시 반에 요 밑에 이메일에 신청을 해주십시오. 상금과 뮤직비디오 시즌2에 출연할 자격을 획득하십시오. <laughs>
야, 수고했습니다, 수고했습니다. 예, 컷! 좋았습니다. 아, 좋았습니다. 예, 예, 수고했습니다.